운명과 사주와 팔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왜 무당 찾아가느냐? 이게 궁금해서. 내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되겠느냐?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내가 행복하겠느냐? 이러고 무당 찾아갑니다. 왜요? 내 운명과 사주 팔자가 궁금해서. 그렇죠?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행복하지 않습니다. 뭐 좋아한다, 사랑한다? 그건요 한순간입니다. 제가 부정적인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한순간이에요. 왜 그러냐? 그것이 참 행복, 참 기쁨, 참 평안, 참 축복을 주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그 가정은요, 참 행복, 참 기쁨, 참 축복, 참 평안을 누립니다. 직장에 가서 돈을 벌고요, 행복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안 되죠. 사업을 해가지고요, 돈을 열심히 벌어가지고 행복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드렸죠? 결국은요, 마음은 원이로되. 그래서 마음은요, 원하죠. 그런데 왜 안 됩니까? 운명과 사주와 팔자 가운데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해진 대로 살게 됩니다. 정해진 대로. 그래서 우리 백봉관 장로님을 보면요, 야, 그 장인이 평생 다리 아파서 고생하셨거든요. 근데 왜 본인이 당합니까? 예수 믿고 그 다음에 복음도 알고 그러는데 왜 당해요? 복음 누리지 못하니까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누리라는 겁니다. 그것 보고 뭐라 그러죠? 타고난 영적인 문제라고 그럽니다. 타고난 영적인 문제는 복음 알아가지고 해결이 안 됩니다. 복음 누려야 해결되어집니다. 이 말은요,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야 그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그렇죠? 누구에게나 타고난 영적인 문제 있어요. 그 타고난 영적인 문제가 뭡니까? 창세기 3장 문제예요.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사망, 죽은 겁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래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이 운명과 사주와 팔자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죠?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심판을 받았다. 운명과 사주팔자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 이 말은요, 재난과 재앙과 저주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 꼭 마음에 담으시고 결론 내고 끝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복음 각인 뿌리 체질이 아니면 안 된다니까요. 복음 누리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이 말은요, 복음 듣지 아니하면 안 돼요. 그렇죠? 뭐 예배에 참여했다 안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복음 듣지 아니하면 안 돼요. 예배를 드려도요, 복음적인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복음적인 예배. 그렇죠? 왜 이단 소리 들어가면서요 다락방을 하죠? 왜 여기에 돌아 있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이겁니다. 이거 말고는 없다니까요. 왜 그러냐? 다른 거 가지고는요, 타고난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육신 문제, 자녀 문제, 가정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제가 증인이라니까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군대 갔다 오고 나니까요, 24살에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요 빚 남기고 돌아가셨어요. 사걸세 살고 있었어요. 그렇죠? 학비 못 내가지고 융자 받아가지고 융자 갚지, 빚 남긴 거 빚 갚지, 사걸세 내야지, 먹고 살아야지 할 짓이 아닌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가문의 영적인 유산. 그렇죠? 중요한 것은요, 어느 날입니다. 어느 날. 성공했다고 해서 괜찮냐? 아닙니다. 복음 각인 뿌리 체질 안 되어지면 어느 날 무너집니다. 어느 날 무너지는, 우리 IMF 경험했잖아요. IMF 왔으니까 그렇죠. 아닙니다. 그때요, 가족여행하고 마지막은 어떻게 했느냐? 저수지로요, 차 몰고 들어가고, 수면제를 먹고요, 차에 불내고, 온 가족이 다.
그 이유가 뭡니까? 사업 잘 했는데, 그 다음에요 여유 있게 썼는데 IMF 와가지고요 사업이 망했네. 이렇게 됩니다. 어느 날 문제가 옵니다. 어느 날. 마음에 꼭 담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 누리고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그 다음에 예배 성공했는데 문제 안 오냐? 옵니다. 그런 문제가 온다니까요. IMF 같은 문제가. 그러면 그건 뭐죠? 응답의 발판, 축복의 발판, 성공의 발판입니다. 응답의 문, 축복의 문, 성공의 문입니다. 반드시 틀림없어요. 안디옥 학교를 왜 하느냐? 문화사역을 왜 하느냐? 영어 수련을 왜 하느냐? 그렇죠? 문제와 사건과 일과 시험이 올 때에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문제와 사건을 이기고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의 세력을 이기고 살아남도록 마음에 꼭 담아야 됩니다. 그렇죠? 살아남도록 꼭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왜 율법 누리지 말라고 그러느냐? 율법 누리면요, 일단 자신이 고통스럽습니다. 자신이 고통스럽다니까요. 율법의 멍에를 자기에게 메워요. 무섭습니다. 그럼 율법의 멍에를 누구한테 메우느냐? 가족에게 메웁니다. 가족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왜 신비하지 말라고 그럽니까? 자기 자신이 신비에 매이고 가족이 신비에 매이고 자녀가 신비에 매입니다. 어떻게 되겠죠? 그게 지옥입니다. 다른 게 지옥이 아니라니까요. 아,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기독교는 신비인데요. 신비주의, 율법주의, 이게 문제이거든요. 불신앙주의, 인본주의주의, 이게 문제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주의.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말씀주의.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오직 복음주의. 이거 해야 됩니다. 마음에 꼭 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여러분 가지고 있는 영적인 문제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운명과 사주와 팔자 가운데 살아야 된다니까요. 운명과 사주와 팔자는 뭐냐? 영원한 사망, 영원한 고통, 영원한 저주.
삶 자체가 그렇게 됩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노니. 평안이 없어요. 왜 없습니까? 당연히 뭐 다른 거 누리니까. 다른 거 누리기 때문에 평안이 없어요. 행복해야 될 가정이 행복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복음 누려야 되는데 다른 거 누려가지고요. 불신앙, 인본주의, 율법주의, 불건전한 신비주의. 야, 돈이 최고야? 돈 따라갑니다. 아, 나 돈 안 따라갔는데요. 그렇죠? 아, 성공이 최고야? 어느 정도냐면요, 제가 직장 다닐 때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이요, 우리 동기였어요. 아, 임전도사, 제가 직장생활하면 궁금할 거 아니에요. 아, 봉급 얼마 받아? 근데 그 뭐 연세 많으신 분이 묻는데, 아, 그걸 왜 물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 얼마나 무안하겠어요. 제가 얼마나 배려심이 많냐. 예, 배려해가지고요, 얼마 받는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뭐냐? 임전도사 목회 못하겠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물었어요. 왜요? 아, 그 돈을 포기하고 어떻게 목회를 하냐 그 말이에요. 그러나 거기서 또 질문을 하나 했어야 되는데, 예, 그러면 전도사님은 그때 전도사였으니까 전도사님은 돈 때문에 목회합니까? 물어봤어야 되는데, 물질 때문에 목회합니까? 그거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럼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왜요? 지금 돈 때문에 내가 직장생활 하고 있거든요. 뭐 학비 대줄 사람도 없고 생활비 대줄 사람도 없고, 뭐 길거리에 나 앉아야 되는데요. 할 말이 없잖아요. 목회를 안 하고 있으니까, 직장생활 하고 있으니까. 속으로만 그랬죠. 두고 보면 압니다. 겉으로 말 못해요. 왜요? 네가 직장생활하고 있지 않냐. 마음에 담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요, 나 술 안 마시고 싶어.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그 술이 주는 뭐가 있어요? 그 나오거든요. 술이 주는 게 있어요. 엔돌핀이 나옵니다. 술 먹으면. 아, 나 담배 안 피고 싶은데 담배 계속 태웁니다. 왜 태워요? 엔돌핀. 그렇죠? 아이, 나 도박 안 하고 싶어. 왜 계속 합니까? 엔돌핀. 그렇죠? 엔돌핀입니다. 그 다음에요, 게임 계속 합니다. 게임 계속해요. 왜 하죠? 그 엔돌핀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요, 밥 안 먹어도 돼요. 엔돌핀이 계속 나오니까 밥 먹는 것도 잊어버려요. 배도 안 고파. 왜요? 엔돌핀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마약 왜 합니까? 이건 엔돌핀이요. 막 한꺼번에 무진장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약을 못 끊는 거예요. 한번 접했다 그러면. 연약, 나약, 무능, 게으름 이거 합니다. 왜 그러죠? 거기에 대한 엔돌핀이 있다니까요. 거기에 대한 거. 그러면 왜 안 됩니까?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아까 얘기했죠? 운명과 사주와 팔자. 타고난 영적인 문제, 타고난 정신 문제, 타고난 마음 문제. 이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노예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도요 세상에 노예되어지고 그 다음에요 사단에게 노예되어졌죠. 노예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생을 드려야 할지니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6장에 분명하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나옵니다. 그렇죠? 사람의 딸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 좋아했다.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갔다. 그래가지고요, 온 지구가 물로 심판하는 그러한 일, 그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꼭 우리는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창세기 6장, 물질 중심, 돈 중심, 세상 중심. 11장은 뭐죠? 나 성공해야 돼. 직장에서 성공하고 그 다음에 사업에서 성공하고 나 성공해야 돼. 나는 성공한 인간이 되고 싶어. 제가요, 성공을 안 해봤으면 몰라도 성공해봤거든요. 뭐 큰 성공은 아니고요, 눈곱만큼 성공을 해봤어요. 그래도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그거 가지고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육신 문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꼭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되어졌을 때 얘기합니다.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국되어졌습니다. 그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땅의 문제, 아무리 작은 문제라도요, 복음이 아니면, 그리스도가 아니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제 경험이거든요.
저는 성공하면 된 줄 알고요. 열심히 7년 만에 제가요 성공했어요. 그 현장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어요. 물론요, 제가 하는 일이 철공소예요. 철공소. 뭐 밀링, 선반 뭐 이런 거 뭐. 쇠 깎는 일. 근데요, 정밀이에요. 정밀. 여러분 100분의 1mm 상상해 보셨나요? 100분의 1mm. 여러분 1000분의 1mm 상상해 보셨나요? 그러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뭐 100분의 뭐 3, 플러스 마이너스 1000분의 뭐 5 이렇게 합니다. 상상해 보셨어요? 그 안에 돌아야 돼요. 정밀. 그런데요, 안 돼요. 성공해도. 거기에서 성공했는데도 안 돼요. 왜요? 타고난 영적인 문제가요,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안 심각한 사람이 없어요. 저는요, 이미 드러났기 때문에 그런 거고, 안 드러난 사람 있잖아요. 안 드러난 사람이 있다니까요. 특히 우리 젊은 청년들 안 드러납니다. 언제 드러나냐? 군대 갔다 와가지고요. 군대 가서 안 드러나면 언제 드러나요? 결혼해가지고요. 그렇죠? 우리 여자 청년들은요, 군대 안 가잖아요. 그 드러날 기회가 없어. 언제 드러납니까? 결혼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드러납니다. 자, 결혼했는데 안 드러났어. 드러날 시간표가 오는데 언제 오느냐? 애 낳고. 그럼 애 낳지 말아야 되겠네요? 애 안 낳아도 언젠가는 드러난다 그 말이에요. 저는 언제 드러났느냐? 초등학교 5학년 때. 계속 계속 심해져 가지고요, 어느 정도였느냐? 완전히 망했어요. 나만 망한 게 아니고 우리 가정이 완전히 망했다니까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되어집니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완전히 망했어요. 살게 되어졌는데 어떻게 살게 되어졌느냐? 복음 때문에. 마음에 꼭 담아야 됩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누구나 부요하게 사는 거 원해요. 그렇죠? 롯이 어느 정도 응답을 받고 어느 정도 축복을 받았느냐? 아브라함과 롯을 그 땅이 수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요, 롯의 종들과 아브라함의 종들이 싸웠어요. 우리는 피를 나눈 그러한 가족이 아니냐. 우리가 싸울 필요가 뭐 있냐. 아브라함이 결단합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그렇죠? 나는 이거 좋은 거 선택해야 돼. 이게 아닙니다.
아, 나 이거 맛있는 거 있어. 나는 맛있는 거 선택해야 돼. 이거 아닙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의 결단입니다. 아브라함의 생각, 롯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아니, 당신 생각이 뭐야? 우리 보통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또 거기에 관심이 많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뭐지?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각이 뭐냐? 그렇죠? 사람의 생각은요, 다 다릅니다. 그렇죠? 나는 틀리는데 상대방은 맞아요. 그렇죠? 나는 맞는데 상대방은 틀리다니까요. 그 말이 무슨 말이죠? 누구나 다 다르다. 보는 거 다르고 생각하는 거 다르고 느끼는 거 다 다릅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뭐지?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생각이 뭐지? 이겁니다. 왜요? 사람의 생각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사람의 생각은 틀릴 수도 있고, 그렇죠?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생각은요, 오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만 오직 그럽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요, 오로지 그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요, 절대라니까요. 인간에게 절대라고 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절대라고 하지 않는다니까요. 미국 대통령은 뭐 세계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죠. 절대라고 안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절대적입니다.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롯이요, 나는 저기에 가면 성공할 수 있어. 내가 저기를 차지해야 돼. 그래서 눈을 들어서 보니까요, 소알 땅 여기가 보였습니다. 어느 정도였느냐? 물이 풍부했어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가축업을 하는데요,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도 물 없으면 죽습니다. 물이 풍부했어요. 물이 많으니까요, 초목이 우거졌어요. 뭐라고 표현했느냐? 여호와의 동산 같았더라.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아름답고 그 다음에요, 부족한 것이 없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럼 아브라함은요, 어디 갔어요?
산골짜기의 다람쥐. 산골짜기를 선택했어요. 왜요? 롯이 거기를 선택했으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영원한 축복을 주신 겁니다. 떠난 후에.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언약을 딱 붙잡았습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가나안의 언약입니다. 메시아 오실 땅, 그리스도가 오실 그 언약을 딱 붙잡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약속하신 것처럼 네 이름이 창대케 되리라. 네 이름이 창대케 되리라. 그렇죠? 모든 사람이 너를 인정할 것이다. 그렇죠? 어떤 사람으로요? 성공한 사람으로 인정할 건 뭐 당연한 거고, 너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할 것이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인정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 가진 사람으로 인정할 것이다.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복음 누리면요, 모든 사람이 인정하게 돼 있어요. 요셉은 노예로 갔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가가지고요, 복음만 누렸습니다. 다른 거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노예인데. 어떻게 되어졌느냐? 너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은 내가 보지 못했다. 바로 이거죠. 주의 손이 함께하고 주의 은혜가 보여. 하나님이 어느 정도 역사하셨느냐? 주의 손이 함께하고 주의 은혜가 보여. 네가 총무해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받은 응답, 이 축복을 받아야 돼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과 같이 되리라. 많은 것도 이야기하지만요, 하늘의 별처럼 네 후손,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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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리라. 뭐 대머리라서 빛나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여러분이 저를 딱 보면 빛나죠? 머리 없는 부분은 빛이 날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너의 자손, 너의 후손을 책임질 것이다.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보면요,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아비의 죄를 자녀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어떤 사람이요? 어떤 사람? 우상숭배한 사람. 탐심은 우상숭배니 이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이런 사람, 아비의 죄를, 그렇죠? 내 계명을 지키고 나를 사랑하는 자는 은혜를 베풀어 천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 응답, 이 축복을 약속하신 겁니다. 그러면서요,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네 자체가 복이다. 그래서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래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응답받고 축복받아서 부모 살려야 되겠다. 부모 살려야 되겠다. 부모가 가지고 있는 그 눈곱만한 그 재산요 노리고, 다른 사람보다요 좀 더 가져가려고 힘쓰고 애쓰고, 조금 주면요 화내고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그것 보고 뭐라 그러냐? 못난이라고 그럽니다. 못난이. 그것 보고 못난이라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응답받고 축복받아서 내가 부모님 살리고 가정 가문 살려야 되겠다. 결단 내고 결론 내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약속을 주셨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을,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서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 응답, 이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